김경한의 미치게썰. 안녕하세요. 이야기브릿지 대표 김경한입니다. 그동안 이야기브릿지 유튜브 채널에는 다양한 청년들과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는 컨텐츠를 담아왔습니다. 누군가를 빛나게 해주는 게 너무나 재밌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조금 더 가치 있는 일을 찾았어요. 바로 제가 좀 빛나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직접 이야기브릿지 유튜브에 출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김경한의 미치겠썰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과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볼 텐데요. 이 미치겠썰에 너가 말할 만큼의 충분한 경력과 경험이 있냐, 너가 정말 그렇게 말을 잘할 수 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 말은 좀 합니다. 예, 입만 둥둥 뜬다는 얘기 들을 정도로 말을 좀 합니다. 뭐 커리어들이 무지하게 많은데요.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그냥 쉽게 설명드릴게요. 토론을 할 때 져본 적이 없습니다. 면접을 볼 때 말문이 막혀본 적도 없어요. 예, 여자친구가 이별 통보했을 때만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답을 못 해봤습니다. 그 정도로 이야기를 잘하고 재밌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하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많은 커리어들이 쫙 있거든요. 예, 보이시나요? 예. 그러고 나서 저는 다양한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구십삼 년생 네가 무슨 경험이 있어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십 대 때부터 그 아버지가 하시던 엘피지 가스 배달의 노동의 현장에 열세 살 때부터 투입이 됐고요. 밭농사와 과수농사, 그 수많은 농사들과 겨울 되면 나무에 산에 나무하러 가고 여름 되면 친구들이랑 옷 벗어서 어선에 걸어놓고 섬진강에서 헤엄치던 그 시대를 보내면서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었던 그 첫 번째 자산. 그리고 십 대 때 뭐 학교 폭력 이런 데
피해자로 화장실에서 막 선배들한테 한 시간씩 맞기도 했고.
정말 청소년들에 관한 이야기, 십 대 때 이야기들도 많이 나눠볼 수 있는 커리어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공부도 진짜 안 하고 맨날 놀면서도 고등학교 때 반에서 일 등까지도 해봤거든요. 그리고 대학을 왔습니다. 성인이 됐어요. 경상도 출신이 또 전라도로 대학 왔다고 그렇게 동물원에 동물 보듯이 합니다. 제가 야 왔나 하면 동시에 다섯 명이 말합니다. 왔나? 아 미쳤나? 미쳤나? 네, 그 경험을 한번 하고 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네, 그렇게 또 이십 대 초반을 시작했고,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뭐 대외활동도 많이 하고 상위 일 퍼센트 학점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제가 진짜 가장 공부를 못하는 학생 중에 한 명이었는데 졸업할 때는 학점도 최상위권이었고 삼 학년 됐을 때 대기업 본사에 포스코 인턴으로 선발돼서 뽑혀갔다는 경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충분한 대학생 때의 내공도 있다. 대외활동도 수십 개를 했고 봉사시간도 거의 천 시간을 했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들을 해왔다. 뭐 다 해봤어요. 근장도 해보고 그룹 스터디도 해보고 총장상도 여러 번 받아보고. 그러다가 또 그렇게 대학생활 잘 보내고 제가 또 무슨 선택을 했습니까? 사업, 그리고 강연을 선택했습니다. 또 제로 베이스예요. 그래서 바닥부터 개인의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가기 위해 강연을 강연하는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커리어를 쌓고, 사업도 아, 강연 사업, 교육 사업 하면서 계속 커리어를 쌓다 보니까 도시재생 사업, 교육 사업, 문화 기획 사업, 또 청년 정책 관련된 활동들을 다채롭게 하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유튜버, 인플루언서, 사업하시는 분들, 정치하시는 분들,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삶을 보고 경험들을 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들이 제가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자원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정말 좋은 건 제 십 대 때 함께 놀았던 그 고향 친구들이 정말 최고예요. 왜냐하면 제가 또 특성화고 출신이라 이 보통과, 토목과, 전자과가 있는 또 종합고등학교 출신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제 친구들이 이 수많은 사회의 산업 여건으로 가 있습니다. 뭐 조선소, 식당, 마트, 미용, 피부, 스포츠 선수, 뭐 정말 다채롭게 있고요. 또 제가 대학은 경영학과를 나왔다 보니까 노무사, 변호사, 변리사, 공기업, 사기업, 대기업, 공무원 또 다채롭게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모든 직업군의 지인들이 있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들의 이야기를 담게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앞으로 정말 많은 얘기 해볼 수 있겠다. 내 개인의 경험도 정말 많은데 내가 보고 듣고 함께한 이야기들과 경험도 정말 많더라. 그래서 이 모든 얘기들을 엑기스로 담아서 궁금해하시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듣고 싶어 하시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이야기 유튜브 채널에서 미치겠어를 통해 얘기해보자. 제가 미치겠어를 준비한 이유입니다. 기대되시죠? 그러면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브릿지 김경한이었습니다.